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튜브에서 초특가로 판매하려고 떡메 박스를 가져와 봤는데요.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베이커리 베어 떡메 2권, 청소베어 떡메 2권, 돌고래 베어 떡메 1권, 크림나라 크리미 떡메 3권, 헬로곰냥 떡메 3권, 모찌 꿈속 떡메 2권, 하트뿅뿅이 버전5 떡메 3권, 모찌 무지개 가차볼 떡메 2권, 모찌 꼭 팝콘블루 떡메 4권, 복숭아냐로 떡메 2권, 모찌 폴라로이드 떡메 2권, 하트뿅뿅이 떡메 3권, 공공토끼 떡메 4권. 이렇게 해가지고 총 반택포 포함해가지고 28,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원가는 84,500원 정도 되고요. 이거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업체 링크 남겨줄 테니까요. 그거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